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이십오는 학생과 수험생에게 이상적인 스마트폰입니다. 품질이 뛰어나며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인터넷 차단 기능이 있는 엘지 와이 일일공 폴더폰으로 모든 통신사 유심 사용 가능. 중고 제품이지만 가성비 뛰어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에이이십사는 학생과 수험생을 위한 실용적인 스마트폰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기능을 갖췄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의 최신 공부폰 갤럭시 에이십오는 데이터 완벽 차단 기능으로 학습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가격도 만 육천 원으로 매우 합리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이십오 공부폰 블랙 데이터 차단 기능으로 집중력을 높여줘요. 할인가 만 오천삼백 원으로 놓치지 마세요.